마태복음 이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네, 이 말씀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살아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늘 합니다. 네, 그런데 어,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떤 모습일지 아, 좀 이렇게 막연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이 어, 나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나, 네, 또 지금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떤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하나, 어떻게 이제 어떤 말씀을 가지고 행동해야 하나, 네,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이게 생각보다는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오늘 본문의 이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동방 박사들에게 꿈에 나타나셔서 헤롯 왕을 헤롯 왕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런 모습처럼 하나님이 우리 삶에도 이렇게, 이렇게 꿈속에 나타나셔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주시면 어, 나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더 쉬울 텐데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이, 이런 모습으로 말씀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경우는 아주 특별한 경우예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동, 동방 박사들에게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이유도 이 동방 박사들이 헤롯 왕을 만나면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면 그 설명을 듣고 이 헤롯 왕이 아기 예수님을 죽일, 죽일 것이기 때문에, 죽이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동방 박사들의 꿈에 나타나셔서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다른 길로 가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던 거죠. 예수님을 살리기 위한 아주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주시는 모습은 그냥 일상적인 모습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이런 식으로 막 직접 이제 꿈속에 나타나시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셔서 말씀을 주시든지 그런 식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어, 여러분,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실 때 늘 이렇게 꿈속에 나타나셔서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하시지 않을까요?
네, 그 이유는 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마치 하나님의 꼭두각시처럼 살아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예, 오늘 이제 말씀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동방박사들에게 이제 꿈에 나타나셔서 헤롯 왕을 만나지 말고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께서 동방박사들의 정신을 그냥 완전히 지배하셔서 그들의 생각을 그냥 이렇게 헤롯 왕을 만나지 못하도록 막으셨냐? 그렇지 않아요. 아, 여러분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헤롯 왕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말씀을 주셨을 때 이 말씀을 실천한 사람들은 동방박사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동방박사들의 의지를 가지고 스스로의 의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을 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동방박사들의 생각을 이렇게 지배하셔서 그냥 마치 로봇처럼 그렇게 예, 주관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요, 인격적인 존재로 여기십니다. 무조건 그냥 복종하고 순종하는 어떤 그런 주종관계의 모습으로 하나님 우리를 대하시는 게 아니라 때로는 뭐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이런 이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요, 인격적인 관계예요. 무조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막 복종하라, 막 충성하라, 네, 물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laughs> 그 복종과 순종의 모습은 어떤 주인과 종의 관계로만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때로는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도 있지만 그게 하나님의 어떤 이제 우리를 향하신 일, 매일의 모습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특별할 때는 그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모습은 그런 주종관계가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마치 그냥 로봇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냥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또 모습이 되게 원하신다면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것조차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그냥 우리 생각을 지배하시고 우리를 그냥 막 이렇게 조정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우리 삶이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우리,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마마보이 아시죠? 마마보이? 예, 마마보이가 어떤 사람을 마마보이라고 하죠?
뭘 하나 이렇게 네, 결정을 할, 할 때 나 엄마한테 전화 좀 할게. <laughs> 저 엄마 얘기 이렇게 전화해서 엄마 얘기 다 듣고 엄마가 이렇게 하라고 했다고 뭐 이런 사람들을 마마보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마마보이를 만나면 그런 말을 해요. 너는 네 생각은 없냐? 왜 너는 맨날 이렇게 엄마한테만 물어보냐? 어? 너도 너의 그 주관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게 그렇게 말하는 게 엄마를 거역해라 이 말입니까? 아니죠. 네. 내 생각을 가지고 얼마든지 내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왜 너는 마치 엄마의 어떤 그런 지배를 받고 있는 것처럼 삶을 살아가냐? 네, 그렇게 말하는 거지 엄마를 거역하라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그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그 모습이 이런 식으로 늘 직접적으로 너 이렇게 해, 너 저렇게 살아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가 알고 그 뜻을 우리 스스로 선택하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그 원하시는 뜻을 우리가 선택했을 때의 모습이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내가 따라서 살아가야지 하면서 내 마음이 결정하고 그것을 따랐을 때의 모습이 믿음의 모습이 되는 거지, 하나님 우리 생각을 지배해서 로봇처럼 이렇게 조종을 하시면 그건 믿음이 아니라 그냥 조종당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아가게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어느 부모가 자녀가 부모의 그 뜻대로 그냥 조종당하듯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겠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말씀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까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담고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 아, 이 동방 박사들이 이, 이 살아갈 당시의 시대는 인쇄술이 막 발달하거나 아니면 책이 보편화되던 시기가 아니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 예, 때로는 뭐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꿈에 나타나서 말씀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는요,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말씀을 이미 허락해 주셨습니다. 네. 그게 뭐죠? 성경입니다. 네. 성경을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게 원하시는가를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 이렇게 나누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뭐냐면 이 성경 안에 우리가 살아가야 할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이 다 들어져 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삶을 주관하셔서 말씀을 주실 때 꿈속에 나타나셔서 주시는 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싶을 때 하나님 왜 저한테는 꿈속에 나타나시지 않으세요? <laughs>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달아 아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성경이 너무 방대하다는 겁니다. <laughs> 그죠? 어, 성경이 총 몇 권이죠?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총 육십육 권입니다. 장수로 따지면은요, 구약은 구백이십구 장, 신약은 이백육십 장, 총 천백팔십구 장입니다. 절수로 따지면 구약은 이만 삼천백사십오 절, 신약은 칠천구백오십칠 절입니다. 그래서 총 삼만 천백이십구 절, 이게 성경의 내용인 거예요. 그럼 이 많은 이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늘 가까이 해야, 늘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런 성경을 가까이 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많은데 이 말씀 중에서 이, 오늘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떤 말씀을 붙잡고 삶을 살아갈까? 이걸 찾으려면 여러분 이게 그냥 이렇게 맨날 덮어놓고 그러고 있다가 갑자기 아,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하면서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그 말씀을 우리가 상고했던 그, 그 모습 속에서 우리 삶을 이루어갈 수 있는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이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예. 성경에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말씀들을 찾고 그 말씀대로 적용하려면 늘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읽고 또 묵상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예, 여러분 이제 이 법, 아, 이 조언들, 뭐 검사나 변호사나 뭐 판사나 이런 사람들이 그 법을 가지고 이렇게 막 뭐 재판을 할 때 변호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법률적인 어떤 해석을 한다든지 그걸 하잖아요. 그런 일을 하잖아요. 근데 법 한번 보셨어요? 법법? 법책 보셨어요? 헌법이나 민법, 뭐 형법 이런 책 보셨어요? 성경보다 더 두껍거든요. <laughs> 근데 그 많은 법 중에서 그걸 어떻게 자기들의 필요한 법을 찾을까요? 늘 사실 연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그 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 내용 속에서 내가 필요한 어떤 법을 찾을 때 어디 가서 찾아야 되는가, 이걸 계속 연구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법은 목록이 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록만 봐도 어느 정도는 이제 내게 필요한 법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근데 성경도 목록이 있지만 성경의 목록은요, 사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말씀을 찾기에는 예, 불가능합니다. <laughs> 이제 물론 이제 성경의 목록만 봐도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내가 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걸 어느 정도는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예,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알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의 내용을 우리가 읽고 또 묵상하고 또 그런 삶을 우리가 힘쓰면서 삶을 살아가면 결국에는 그 성경에 있는 말씀들이 우리 삶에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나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네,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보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제 동방박사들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꿈속에 나타나서 막 직접 이렇게 말씀을 주시지는 않아도요, 우리가 설교를 듣다가 어, 아, 이거 내가 오늘 예, 정말 필요했던 말씀인데 하고 딱 이렇게 떠오르게 하신다든지, 아니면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그 묵상하는 말씀 속에서 내게 필요한 말씀이 보여지게 하신다는 그런 일들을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도록 떠오르게 하시고, 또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 볼 수 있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어떤 때는요, 아, 막 고민했던 그런 문제가 아주 우연히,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제 제가 이제 늘 이렇게 성경 말씀이 떠오르게 핸드폰에다 이렇게 이걸 설정을 해놨거든요. 근데 이, 이 오늘의 말씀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놨는데 늘 여기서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이렇게 내 마음을 무겁게 하는 어떤 그런 제 생각이 있거나 어떤 상황이 있었을 때, 하나님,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할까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요, 그날 딱 이 오늘의 말씀에 딱 그걸 적용할 수 있는, 딱 그, 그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답이, 그런 구절이 딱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딱 보는 순간, 아, 맞다. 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 이, 이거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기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적용을 이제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그렇게 도우십니다. 네, 우리가 이 방대한 말씀을 어떻게 다 찾습니까? 일일이 다 어떻게 합니까? 하지만 성령님이 그걸 쪽집게처럼 <laughs> 찝어내게 하시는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런 은혜라, 그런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러려면 여러분 성령님과 좀 친해지셔야겠죠. <laughs> 네, 성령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기 위해서 성령님 내 안에 역사하시고 내가 말씀을 생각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어, 흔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은요, 어, 오늘 이 동방박사들에게 나타나셔서 꿈속에서 직접 말씀을 하시는 그런 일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성경 읽으면 하나님 말씀 알 수 있습니다. 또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됩니다. 때로는요, 정말 특별한 경우는 하나님이 꿈속에 나타나십니다. 야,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 은혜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는 건 막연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시고 말씀대로 우리 삶을 주장해 주시는 거죠. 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붙잡고 살아가시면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합니다. 네, 또 성령을 의지해서 살아가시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돼요. 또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하나님 때로는 직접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 인도하시는 은혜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마음에 감화 감동해 주십시오. 또 때로는 오늘 동방박사들에게 꿈속에 나타나셔서 그들의 삶을 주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주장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루어